귀가 조금 막아가지고 잘 못 들렸어요.
아, 그거 봐. 그 귀가 좀 막아가지고 잘 못 들렸다고 하는데 그걸 음악을 그렇게 작게 해, 그래. 한 번, 한 번만 더 해봅시다. 한 번만 더. 나 참이요. 한 번만.
세상에서 가장 멋있게 당신을
오빠 어디 갔다 이제 온 거예요?
여기도 있었나? 여기도 있었어.
오빠 기다렸잖아. 내가 십오 년 동안 기다렸잖아, 오빠를.
십오 년 기다렸어?
어, 십오 년 기다렸어요.
미쳤어? 십오 년 기다리게.
오빠, <laughs> 오빠 너무 좋아해서 십오 년 기다렸지. 오빠, 내가 오빠 주려고 선물 가져서 잠깐만요.
아이, 나 참이네.
우리 의정부에서 제일 유명한 송산배.
어. 송산배가 우리, 우리 산에서 나는 배야, 송산배.
어, 송산배. <laughs>
그럼. 이게 뭐요?
이, 이게 두견주가요?
가만히 있어, 조금 있어요.
네.
아유, 참. 이 마이크 좀 잡어. 그거 가려. 아유. 아유. 내 참, 당진 온다고 그래서 이 저고리 하나 또 간신히 맞춰 입고 왔더니 임자가 따로 있네요. 편안하시지?
네.
여긴 선선하시오. 예, 말씀하십시오. 근데 배가 넘어 들어간 사람 적당히 나올 수는 없나?
그거는 많이 드시면 돼요, 또.
그건 많이 들면 돼?
예, 그거는 제가 전문이거든요.
그럼 하나 좀 뭉청 들어봐.
예.
저기 끝에 있는 사람은 배가 넘어 들어가 붙어가지고 저 끝에 나팔은 긴 거 가졌는데 소리가 가끔 안 나.
아, 아, 예. 아, 그러면 제가 고추장 팍팍 묻혀가지고 그래 갈게요.
그 하나 갖다 갖다. 예.
예.
어, 그 고추장 꽉 묻혀가지고. 옳지. 얼마나 먹나 보자. 어, 그러지? 에, 옳지?
잡수세요.
허허, 어허. 아이, 근데 이 사람아, 그 넥타이. 야! 들어봐. 어이. 야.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걘 다 누웠나 보다. 아니야. 재밌어요? 뭘, 배, 나는 오징어가 딩동댕 맞는 건 처음 봐. 이제 이십칠 년 음악 했으면 노래할 때도 됐어요. 아, 좋다. 이렇게 기분이 좋을 수가 있는가, 내가. 어?
분홍 치마가 봄바람에 휘날리더라.
아니요.
오늘도 옷걸음 씹어가며 산제비 넘나드는 성황강길에 꽃이 피면 같이 웃고 꽃이 지면 따라 울던 알뜰한 그 맹서에 봄날은 간다.
아, 좋다. 오늘 한번 볼때 보여줘. 자!
갑니다.
자자자야! 이리 와요. 요새는 기술 시대야, 기술 시대. <laughs> 참네. 노래를 좋아하시나 보죠?
사천이백팔십오 년에
내가, 내가 물어보는 얘기만 대답해요. 비 내리는 주막집이라고는 아시나?
그건 뭘도 진용님의 사랑의 밧줄 한번 불러볼까요?
내가 묻는 말만 대답하죠. 아이, 참네. 내몬 내 물로 몰라만 하란 말이야.
예!
어쨌든 박력 있고 절도가 있어서 좋아.
예, 정말 이 카메라에 찍으시면.
내가 묻는 말만 대답해. 이거 참. 어, 약이 슬슬 오르네 정말. 내가 작대기 하라고?
예.
작대기에 내가 선수라. 그래서 옛날부터 작대기 무시하지 말라고 그랬어.
조금만, 조금만 더 계시오.
돼지고기에다가 새우젓을 올려놓고 거기다가 광천김치를 금강산도 식후경이요.
드셔보시오, 한번.
넣어봐.
예, 아이고.
아유, 그래도 또 좋아하는 그대가 이렇게 가져오니까 선인장이 더 이쁜 것 같다. 이거 선물 좀 하라고 갖다 줘야지. 아이고, 고맙습니다. 자, 선물하세요. 가만있어. 그런데 요걸 저, 요 하나만 가져오셨나?
한 개밖에 준비 못했는데.
요 하나만?
예.
그러면 거기까지 차례가 안 가겠어. 좀 서운하지만. 뱃속에 노래가 들었어요.
노래가 하나 들었는데 저 음악을 못 맞춰요.
코,
나 이런 데서 노래 저, 저것 때문에 못 하는데 저 산이나 야에 놀러 가면 만땡이요, 만땡.
저희는 응, 응. 하, 노래야 기가 막히지 음악이 틀려서 못 한다는 거 아니냐고.
재밌다. 지고 타는 것은 여름의 봄바람아
만세!
떨어진.